2023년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제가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와 하시는 거예요. 2023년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좋아하시는군요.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한 해가 지나면서 하나님은 시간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을 주십니다. 끝이 있다는 거죠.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 2023년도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금방 끝이 나잖아요. 입학을 했으니까 졸업할 날이 오잖아요. 우리 초등학교를 졸업하는 6학년 학생들, 초등학교가 금방 지나갔어요? 오래오래 걸렸어요. <laughs> 대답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금방 지나갔대요. 결혼을 했어요? 헤어질 날이 옵니다. 그렇다고 당장 헤어지지 마세요. 안 헤어지려고 해도 헤어질 날이 옵니다. 하나님이 누군가를 먼저 데려가시잖아요. 사는 동안 사랑하며 사십시오. 억지로 헤어지려고 안 해도 때가 되면 다 헤어집니다. 우리의 생명이 시작했으니 이 생명이 끝날 날도 올 것입니다. 우리 은퇴하신 권사님, 오래 걸렸어요? 금방 지나갔어요? 금방 갔죠. 예. 우리의 생명도 금방 지나갈 겁니다. 어우, 내가 벌써 70년을 살았나? 80년을 살았나? 금방 지나가는 거죠. 모든 것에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아무리 나쁜 것도 아무리 귀한 것도 아무리 비천한 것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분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여러분, 끝이 나서 좋습니까? 아쉽습니까? 상황에 따라서 다릅니다. 고생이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아, 드디어 끝났다 그러잖아요. 여러분의 질병이 끝이 났습니다. 와. <laughs> 여러분의 가난이 끝이 났습니다. 와. 학생 여러분, 여러분의 공부가 끝이 났습니다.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끝이 나서 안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좋은 시절 다 지났다 이것들아. 그거 안 좋잖아요. 당신의 행복이 끝이 났습니다. 당신의 좋은 날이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안 좋은 거죠.
아쉬움이 남는 사람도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다 이루지 못한 사람, 계획대로 안 된 사람, 후회스러운 날들을 보낸 사람. 여러분, 2023년도 가장 아쉬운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가장 아쉬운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말고 목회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아쉬운 것은 성도들의 건강을 좀 더 일찍 신경을 썼으면 좋았을 텐데 그 아쉬움이 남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건강. 조금 더 여러분의 건강에 일찍 신경을 썼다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는 한 해입니다. 여러분, 끝이 나서 기쁘던, 끝이 나서 이대로 끝나면 안 되는데 슬프던, 끝이 나서 아쉬움이 남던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여러분, 끝이란 항상 기쁜 일입니다. 끝나는 것은 항상 기쁜 거예요. 왜냐하면요, 보세요. 요즘 제가 밥맛이 좋아요. 왜 밥맛이 좋아요? 밥 먹을 때마다 맛있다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그래가지고요, 밥그릇이 줄어들면 너무 아쉬워. 밥그릇에 밥이 점점 줄어들면 너무 아쉽고, 또는 내 배가 차오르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봐요. 점심 때 맛있다고 밥을 먹어요. 그런데 이 점심을 먹고 나서 온 가족들이 출발해가지고 일본에 우동을 먹으러 간다고 생각해봐요. 그런 사람들 있더만요. 아침에 가서 일본에서 뭐 먹고 오는 사람들. 그래서 점심 먹고 출발해서 더 맛있는 거 먹으러 가. 그러면 점심밥 빨리 먹어야 돼? 천천히 먹어야 돼요? 줄어드는 게 아쉬워요? 빨리 없어져야 돼요? 지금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내가 먹는 밥보다 더 좋은 것이 뒤에 남아있다면 이건 빨리 끝나야 되는 거예요. 끝나는 것이 좋은 거예요. 내 미래에 좋은 일이 있다면 그러면 우리의 끝은 항상 기쁘고 즐거운 일이 돼야 돼요. 그러면 내가 끝났는데 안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으면 어떡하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의 미래에는 항상 좋은 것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돼 있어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똑같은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거죠. 하나님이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시작과 끝이다. 알파와 오메가다 하는 거예요. 그 말은 시작과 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고 계신다, 그 의미예요. 시작하신 이도 예수 그리스도시요 마치는 이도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의 모든 삶은 주님의 통치 아래 있다 하는 것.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우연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쩌다 보니 내 인생이 이렇게 되었다. 안 믿는 사람에게는 그게 존재하려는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우연이란 없어요. 어쩌다 보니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간과 역사도 주님이 통치하고 다스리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어땠습니까? 여러분이 뜻하신 것 다 이루었습니까? 뜻대로 안 되는 것들이 더 많죠. 여러분의 1년 기도의 제목을 보면 작년 송구영신 예배 때 기록했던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도 많아요. 길 가는 초등학교 3학년이나 4학년쯤 돼 보이는 아이들 둘이가 이런 대화를 합니다. 아유, 사는 것이 이렇게 힘드냐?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 초등학생들도요, 자기 뜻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대요. 나이가 들수록 되는 일이 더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뜻대로 되던가요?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미래를 두려워하고 걱정합니다. 나의 좋은 시절이 끝나고 안 좋은 미래가 올까봐 염려하는 거죠. 여러분 그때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은 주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주님이 알파와 오메가가 되십니다. 주님이 시작과 끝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내년에는 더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어쩜 그렇게 확신하세요? 우리의 삶은 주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니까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니까요. 항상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요. 아이 목사님, 살아보니까 꼭 그런 것은 아니던데요. 살아보니까 삶에 안 좋은 일도 생기던데요. 그렇잖아요. 우리 중에는 아직도 투병 중인 성도들도 있습니다. 병에 걸려 삶의 불편을 겪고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후유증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성도들도 있습니다. 수년 동안 기도하고 있지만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모든 일의 시작은 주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주님이 알파고 주님이 처음이고 주님이 시작이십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난 모든 일은 그것이 좋아 보이든 안 좋아 보이든 그 모든 일의 시작은 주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욥을 보세요. 욥은 사람이 감당하기 힘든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 고통의 시작이 하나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목적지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정처 없이 떠났습니다. 그 정처 없는 인생의 시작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오랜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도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우리 편에서 보기에는 고통이지만 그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께로부터 되었어요.
여러분, 태어날 때에 엄마 뱃속에서부터 이런 계획을 세우신 분이 있습니까? 나는 태어날 때에 이런 얼굴을 가지고 태어날 것이다. 눈은 사슴처럼 반짝거리고, 이 코는 태산처럼 오똑하고, 입술은 뭐처럼 예뻐야 돼요? 왜 앵두라고 그랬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입술은 앵두처럼 예쁘고, 얼굴은 적당히 동그랗고 적당히 길쭉하고 적당히 각이 지고, 키는 몇 센치나 할까요? 남자들은 한 178cm, 여자는 한 170cm. 몸매는 쭉쭉 빵빵 해가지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오고. 네, 그리고 이 아름다운 몸으로 난 이렇게 살아갈 거다. 계획 세우고 태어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 나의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되었다는 것을 믿을 때 현재 우리의 삶에 불만족스러운 것, 결핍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원망스러웠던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하셨는 거예요. 우리 졸업하는 학생들 따라해 보세요. 나는 왜 이렇게 생겼지? 야, 좀 도와주라. 따라해 보세요. 나는 왜 이렇게 생겼지? 그 얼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얼굴을 그렇게 만드신 데는 그 얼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람이 너무 얼굴에 자유민주주의가 꽃을 피웠어. 눈 따로, 코 따로, 입 따로 그냥 자기 마음대로예요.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그 얼굴을 보면 웃음이 나와. 얼마나 웃기게 생겼는지. 자기는 스트레스. 그런데 그 얼굴을 누가 부러워하는 줄 아십니까? 개그맨들은요, 이상하게 생긴 얼굴을 엄청 부러워합니다. 얼굴만 들이매도 웃으니까 그 얼굴이 너무 부럽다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나는 네 얼굴이 부럽다. 해봐요. 너무 부럽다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 불만족스러워도 거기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나의 이 몸, 나의 이 생명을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면 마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삶이 내 뜻대로 안 되잖아요. 하나님 손에서 시작해서 하나님 계획대로 끝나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혹시 2023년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까? 2024년 내다봐도 희망이 보이지 않고 더 어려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끝을 내실 줄로 믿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주님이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항상 밝은 거예요. 뭘 믿고 항상 밝아요? 시작과 끝이 되시는 주님을 믿기에 항상 밝은 거예요. 자, 오늘 2023년도가 끝났어요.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 초등학교가 끝나고 고등학교가 끝이 났어요. 은퇴하는 권사님들 시무권사가 끝이 났어요. 우리 모두 끝이 났어요. 자, 앞으로 미래가 밝아요? 어두워요? 밝아요. 자, 그러니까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확 하는, 진짜로 환호성을 질러야 돼. 여러분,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소리 지른 대로 여러분의 미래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후회되지. 다시 한번 할까? 다시 한번 하자. 다시 한번. 믿음을 가지고 가세요. 믿음대로 됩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드디어, 미래가 끝이 나면 안 되고 죄송합니다. 드디어 여러분 끝이 났습니다. 2024년 이 환호성대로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보기에는 희망이 안 보이지만 주님이 이끌어가고 계시는 거야. 빨리 밥 먹고 더 좋은 데로 가야 돼. 끝났다. 드디어 끝났다. 우리의 생명이 끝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어쩌다가 죽었대야. 아유, 어쩔까. 그래서 며칠 후 며칠 후 찬송을 부르는데도 슬퍼. 그거 아니에요. 먼저 가신 성도님들이 얼마나 부러운지. 좋겠다. 따라합시다. 좋겠다. 고통과 수고가 끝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갔으니 얼마나 좋을까. 우리는 죽어도 희망이 있는 거야. 주님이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입니다. 우리가 이걸 믿는다면 우리는 주님의 인도대로 살아야 합니다. 주님의 시작이요 주님의 끝이라면 우리는 그 시작과 끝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인도대로 살아야 하는 거죠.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과거에는 어디를 가면 항상 지도를 가지고 다녔어요. 지금은 내비게이션이 우리의 길을 이끌어줘요. 자, 나는 내비게이션이 시키는 대로 한다. 1번. 나는 내비게이션이 시켜도 내가 아는 길로 간다. 2번. 1번 손 들어보세요. 나는 시키는 대로 간다. 참. 나는 내가 아는 길로 간다. 나머지는 뭐요? 참 제가 올해 안식월을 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에서 혼자 차를 타고 다니는데요.
그 내비게이션에서 나오는 한국 사람의 음성이 얼마나 반가운지요. 한국 사람 없이 혼자 다니니까. 그런데 가끔 원망스러울 때가 있어요. 엉뚱한 데로 가르쳐줘. 우리나라는 내비게이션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보면 거기가 아니야. 가끔은 이 아가씨가 나를 속일 때가 있어. 그럼 제가 욕해요. 못된. 그리고 가끔 그럴 때가 있어. 여러분, 왜 우리의 인생이 끝이 안 나는 줄 아십니까? 우리의 고난이 끝이 안 나요? 시키는 대로 가야 되는데 딴 길로 가버려. 그러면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자꾸 신호를 보내. 그래도 말을 안 듣고 또 딴 길로 가. 그러니 계속 돌고 돌고 도는 거예요. 시작과 끝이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믿고 주님이 명하신 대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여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예비하신 시작과 끝에 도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가버리니까, 내 고집대로 가버리니까, 세상의 방법대로 가버리니까 엉뚱한 길로 가는 것이고 계속 돌고 도는 것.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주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시작과 끝이 되시는 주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을 신뢰한다면 오늘 하루를 주님의 인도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미래는 밝은 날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졸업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에는 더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좀 도와주라. 여러분의 미래에는 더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 은퇴하신 권사님들, 여러분의 앞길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2023년도를 끝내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도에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